네. 이씨예요,
아니, 지금 봐봐. 동전이 백 원짜리 하나, 십 원짜리 두 개야.
네.
그럼 십 원을 상금 받으라 하면 요게 앞면 나오든지 요게 앞면 나오든지 두 가지밖에 없다고.
네.
닌 지금 세 개의 동전이 한, 세 개, 세 개, 세 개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고 지금.
네.
세 번 중에서 한 번 일어난다. 뭐? 이거 앞면, 이거 앞면, 이거 앞면 이 뜻이야. 확률이.
음,
그 확률을 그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고 이거는. 독립시행의 확률이 아니잖아. 맞지?
음,
그러니까 똑같은 동전을 세 번 던지는 게 아니라고. 동전이 두 개는 똑같은데 한 개는 다르다고. 맞지?
네.
음. 그래서 십 원짜리가 십 원 나오려고 하면 십 원짜리가 두 가지니까 얘가 한 면 나올 때 얘가 한 면 나올 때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맞지? 이십 원 나오려고 하면 두 개 다가 앞면 나와야 되지. 나머지 한 개 뒷면 나와야 돼. 그 백 원짜리는 뒷면 나와야 되고. 그럼 팔분의 일이죠, 뒤에 거. 그지? 이십 원 되려고 하면 그 상황을 생각하면 되는 거야. 백 원이 나오려고 그러면 백 원짜리만 앞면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뒷면 나와야 됩니다. 한 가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음. 그 상황을 지금 선생님 좀 전에 또 그 독립시행 확률 해가지고 독립시행 확률 썼는데 독립시행 확률이 아니에요. 걔는. 달라. 동전이. 똑같은 거 세 번 던지는 게 아니니까. 안 되면 얘기해라.
오고고. 공을 꺼내는 것은 combination으로 계산해야 됩니다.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꺼내는데 여기서 흰 공이 몇 개 나오고 몇 개 나온다. 이렇게. 이게 좀 시간이 걸리죠. 표를 직접 세워야 되니까, 그치? 문제 푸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냥 표 세우는 게 핵심이고, 평균 분산 구하는 방법은 어차피 방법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니까 확률만 제대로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아, 일단 상황을 갖다 경우의 수를 체크해야 되는 거지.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찾아야 되고, 그 경우의 수를 가지기 위해서는 그 확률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를 그 확률값도 구해야 되고, 그죠? 총, 총합이다. 통각, 통계니까. 통계니까 이때까지 배우는 거 총집합이다.
이거지. 이거 맞노? 이항분포하고 정규분포하고 통계적 추정. 자, 왜 안 되나? 어? 확률을 못 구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쌤한테 바로 물어봐야 된다. 딱 스탑이 됐을 때. 자, 검은 공 세 개, 흰 공 한 개, 빨간 공 두 개, 총 공이 몇 개? 여섯 개 들어있지. 두 개의 공을 꺼낼 건데 육 combination 이가 전체 경우의 수야. 육 combination 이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를 거야. 근데 꺼낸 공 중에서 빨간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으면 빵 개 나왔잖아. 빨간 공이 빵, 빨간 공이 빵 개 나왔다는 것은 여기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았다는 거야. 맞습니까? 남은 네 개 중에서 세 개 뽑으면 되죠. 아, 두 개 뽑으면 되죠. 그러면 사 씨 이지. 분자가 사 씨 이지. 네 개 중에서 두 개 아무거나 뽑으면 되잖아. 상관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표가 지금 일에 대해서 영 바로 밑에 적어야지, 확률을. 좀 이걸, 이걸 좀 키우든지. 그럼 얘는 한 개 뽑았단 말이잖아. 그러면 빨간 공은 한 개 뽑았으니까 이 씨 일이고 나머지 네 개 중에서 한 개 뽑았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가면 돼.
음. 자, 표 채우고 넘어갈게요. 확률, 그 표만, 그 이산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확률 분포 표만 채울 수 있으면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는 거는 쉽습니다. 맞지? 평균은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하고, 분산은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해서 평균 제곱을 빼주고 하면 되니까 정확하게 확률값만 계산할 수만 있으면 조심, 그것만 실수하지 않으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세요. 확률 변수, 변수가 바뀌었어요. 자, 변수가 바뀌었어요. 변수가 기대값과 분산과 표준편차가, 자, 기대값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어떻게 될 것이냐, 분산이 변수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바뀌면 어떻게 될 것이냐, 시그마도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바뀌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말이야. 얘는요, 에이의 이엑스 플러스 비래. 얘는요, 에이의 제곱의 브이엑스래. 얘는요, A 절대값이의 시그마 x래. 왜 그렇게 될까? 생각해 봅시다. 기대값은 어떤 변수에서 수를 곱하고 더한 것에 영향을 다 받죠. 얘는 더하는 것에 영향을 안 받죠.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우리 반 수학 점수가 있어. 평균이 만약에 오십이야. 맞지? 얘들아, 너희들 점수에서 이 배를 해줄게. 곱하기 이를 해! 변수에서 전부 다 곱하기 이 해! 자기 점수에서. 그럼 평균이 어떻게 되겠어? 두 배가 되겠죠? 얘들아, 오 점씩 다 올려줄게. 플러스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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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그러면 오 점씩 다 올라갈까, 이가. 쌤 오 점씩 쏴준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 오 점씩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기대값은 누군가를 곱하고 변수, 변수값에 누군가를 곱하고 더하기 얼마를 한 걸 그대로 영향을 다 받아서 기대값이 나옵니다. 알겠죠? 맞지? 자, 그러면 분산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라 그랬잖아. 자, 그러면 이거 봐. 이렇게 변수가 평균이 오십인데 이렇게 분산이 돼 있어. 흩어진 정도 이렇게 돼 있어. 얘들아, 오 점씩 올려줄게. 평균이 오 점 올라가 있겠지? 분산 정도, 흩어진 정도가 달라졌어요? 그대로죠. 그러니까 B가 의미가 없는 거야. 알겠지? 더하기 B 한 게 의미가 전혀 영향을 못 받는 거야. 이해되죠? 근데 있잖아요. 두 배 하면요, 커요. 맞죠? 오십 점짜리에는 두 배 하면 몇 점 돼요? 백 점 되잖아. 빵점짜리는요, 빵점이에요. 갭이 엄청 커지는 거야. 그지? 거의 A 제곱배만큼의 영향을 주면서 커집니다. 알겠죠? 그래서 A 제곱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X 앞에 배가 A가 되면 A 제곱배만큼 분산에 영향을 줍니다. 원래 분산에. 그럼 여기다 루트 씌운 게 바로 얘니까. 됐죠? 그지? 이해되죠? 자, 그럼 뒤에 페이지 볼게요. 문제. 선생님 그냥 봐봐. 그러니까 선생님이 확률 통계는 선생님이 이야기로 다 풀어나가야 된다는 거라. 이해되죠? 그리고 선생님 이 얘기 듣고 나니까 더 이해되죠? 이 공식들이.
자, 지금 옆에 확률 분포표가 있습니다. 그죠? 확률 분포표가 있습니다. 그 분포표를 이용해 가지고 기대값하고 분산하고 표준 편차를 구해봅시다. 자, 확률 변수 x 있고 p 있고 일하고 이고 삼이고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맞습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합계 일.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기대값 가로 일 번에 기대값 삼 엑스 빼기 일 맞습니까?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은 선생님한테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거는 뭐 쉽네. 그지? 어, 얘는 얘 기대값 원래 기대값 구해서 삼 곱하고 빼기 일만 하면 돼. 그지? 그러면 얘 기대값 구해봅시다. 일단 기대값은 변수 곱하기 확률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삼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얼마다? 이. 그 다음에 분산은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 곱하고, 그 다음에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 곱하고, 그 다음에 삼을 제곱해서 확률 곱하고, 거기서 평균 제곱 이의 제곱을 뺀다. 계산했더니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그지? 자, 그럼 요것만 갖고 옵시다. 여기 이 곱하면 삼에다 이 곱해서 빼기 일이니까 얼마다? 오가 되겠지. 자, 분산은 얘 영향을 주나 안 주나? 안 준다 그랬지. 앞에 붙어있는 이만 영향을 준다 그랬지. 그지? 이의 제곱에 브이엑스 해주면 되죠. 브이엑스 아까 이분의 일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니까 얼마? 이가 되겠네. 얘는요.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라 그랬죠. 시그마 x를 갖고 오라 그랬지. 자, 그럼 마이, 마이너스 이는 이가 되겠고요. 시그마 x 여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 맞지? 그럼 루트 이가 되겠죠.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밑에 유제 풀어보세요. 어, 쉽다. 쉽다, 쉽다. 도희야.
네?
막 삼각함수하고 막 이거 하다가 이거 하니까 너무 쉽지?
아니, 수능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좀 더 할만하지, 그죠? 어, 캐봤자면 연립방식 풀잖아, 우리. <laughs> 맞지? 산수하고, 산수하고 연립방식 풀잖아. 이거는 개념만 정확하게 잡혀 있으면 돼. 그 확률 통계는 한 번만 공부 제대로 해놓으면 따로 안 봐도 됩니다. 확실하게 공부 제대로 해놓으세요, 지금 할 때.
네, 이거 풀 때는 좀 할만하겠는데, 샘플은 좀, 네,
조금 막혀? 수어는 말 막히잖아.
네.
음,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갈자. 손톱. 찌르게 아프겠다. 공부를 못하겠네. <laughs> 파이로 갈자.
천이백오십밖에 안 되나? 천백을 열다섯 번 곱한, 백십을 열다섯 번 곱한.
도대요?
열 번만 곱해도 천백인데.
아,
맞지?
네.
이항 분포 읽어보세요. 좀 빨리 해야 되겠다. 이항 분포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항 분포 읽어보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이항 분포는 이산확률 변수인데, 이산확률, 이산확률 변수인데 어떠한 독립시행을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요? n번의 독립시행에서, 그지? n번의 독립시행에서 이제 사건 A가 일어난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 근데 아까 아마 동전을 세 번 던진다든지 이런 경우는 표를 다 만들기가 좋아했잖아. 그지? 근데 동전을 백 번 던질 거야. 백 번. 동전을 백 번 던져서 앞면, 백 원짜리 동전을 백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을 거지. 거기에 대해서 평균 분산 구할 거예요.
<laughs> 자, 인상 돌아간다. <laughs> 자, 확률 변수 X는 동전을 백 번 던졌기 때문에 빵번부터 시작해서 몇 번까지? 백 번까지 나올 수 있겠지. 맞습니까? 그것의 합계는 항상 무조건 일이 돼야 되죠? 자, 백 번 던진 것 중에서 빵번 나왔다. 앞면 나오는 것은 빵번, 뒷면 나오는 것은